토박이들이 만나보고 싶었던 인물을 직접 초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토박이 대담 시간입니다. 오늘 만나볼 분은요, 풍부한 개발 호재로 주목받는 평택시의 굵직한 현안 사업들을 담당하는 공기업이죠. 바로 평택도시공사를 이끄는 김재수 사장 모시고 토박이들이 궁금해하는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평택도시공사 사장 김재수입니다. 제가 작년 12월에 취임하여 벌써 10개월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많은 현안 사항이 있었습니다마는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에 힘입어 브레인시티 사업 등 모든 사업이 순조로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평택시가 요즘 다양한 개발 호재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현재 평택시의 가장 큰 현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브레인시티 사업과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 사업을 들 수 있겠습니다. 브레인시티 개발 사업은 도일동 일원에 146만 평의 산업단지를 개발하는 사업으로 사업비 약 2조 7천억이 들어가는 매우 중요한 사업입니다.
네.
또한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 사업은 현덕면 권관리 일원에 20만 평의 관광단지를 개발하는 사업으로 평택 시민 여러분들이 40년이 지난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앞으로 평택도시공사는 그 두 사업을 성공리에 마무리 짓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브레인시티 사업이 그동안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다고 들었는데요. 현재 추진은 정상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는 건가요?
네, 브레인시티 사업은 2008년 최초로 사업 시행자가 지정된 이후에 사업 시행자 지정이 취소되는 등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평택 시민 여러분과 평택시, 그다음에 시의회 모두가 협력하여 2017년부터 다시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1단계로 평택도시공사가 44만 평을 개발하는 1단계 사업과 그다음에 중흥건설이 참여하는 SPC에서 시행하는 2단계 2만 평을 으로 나누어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시공회사와 감리회사 선정을 마무리하고 사업에 착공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도시공사는 본 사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다하겠습니다.
네, 평택 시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 중에 하나죠. 이 40년 가까이 지지부진하던 평택호 관광단지 사업이 공공개발 방식으로 변경이 되면서 개발의 속도가 붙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현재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건가요?
네, 77년도에 관광단지로 지정된 이후에 40년이 넘는 지금까지 개발이 되고 있지 않은 시민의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네.
그러나 다행히 정장선 시장이 강력한 추진 의지를 가지고 평택도시공사로 하여금 책임지고 개발하도록 하여 현재 사업 시행자를 평택시에서 평택도시공사로 변경하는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10월 중에 사업 시행자가 평택도시공사로 변경이 완료되면 저희 내년부터 보상과 공사에 착수하도록 이렇게 추진할 예정입니다.
토박이 대담 평택도시공사 김재수 사장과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평택에서 학창 시절을 보냈다고 들었는데요. 그럼 평택이 고향이신 건가요?
이 고향이라는 단어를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면 태어나서 자라고 살아온 곳 또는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그립고 정든 곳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학창시절을 평택에서 보냈고 제가 태어나서 최초의 직장으로 평택군청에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평택은 제 마음속의 고향인 맞습니다.
네, 지금 남은 임기가 2년 2개월이라고 들었는데요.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실까요?
네, 2년 2개월이라는 시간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입니다. 저는 우선 춘중에 있는 브레인시티 산업단지 개발 사업과 황해 경제자유구역 포승 빅스 사업, 그 다음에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 사업 등을 성공리에 마무리 짓도록 모든 역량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평택도시공사는 평택시 산하의 지방공기업임을 감안하여 이익만을 추구하는 사기업과는 달리 주민의 숙원 사업과 지역 발전을 위해서 우리 임직원 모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평택도시공사의 김재수 사장 모시고 평택의 현안과 향후 사업 추진 방향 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항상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소통하는 리더로서 더 살기 좋은 도시 평택시를 만들어 나가는데 계속해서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